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요즘에 재밌는 영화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보려고 이렇게 리스트에 넣어둔 영화가 최근에 개봉한 것 중에서는 가오갤 쓰리, 그거 오늘 보러 갈 거고, 슈퍼마리오브라더스 영화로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보고 싶고, 존윅 시리즈를 또 좋아해서 존윅 사 그것도 보고 싶고, 또 분노의 질주 시리즈도 좋아해서 분노의 질주 텐 또 보려고 하는데, 어떻게 보면 다 시리즈물이잖아요. 제가 그런 한 가지에 꽂히면은 뭔가 계속 꾸준히 찾게 되고, 여러 시리즈물을 좋아하는 것만큼 그만큼 취향도 다양해요. 뭐 요즘에는 식물 gardening 하는 거에 취미가 생기다 보니까 집을 좀 더 생기게 하려고 식물을 하나씩 하나씩 더 들이고 있고, 내일도 gardening을 전공으로 하는 동생한테 또 식물을 선물 받기로 해가지고 더 늘어날 것 같은데, 뭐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뭐 그런 것들이고, 옷은 진짜 꾸준히 중학교 때부터 계속 좋아하고 있는데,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자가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게 빈티지 샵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. 제가 드림 카 중에 지프 랭글러를 되게 좋아하는데, 제일 좋아하는 드림 카는 포르쉐 카이엔이에요. 근데 그것보다 약간 한 단계 가격대를 낮춰서 지프 랭글러, 현실적으로 성공했을 때 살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 모자가 제 드림 카 브랜드의 빈티지 제품이다 보니까 애정이 갔고, 이 컬러가 또 흔하지도 않고 전면 패치, 측면 패치, 그리고 뒷면의 자수까지 해서 디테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좀 올드한 느낌이 있는 게 이 모자챙 안쪽 면이 배색이 들어가서 저는 이렇게 배색이 들어간 걸 진짜 안 좋아해요. 이것 때문에 고민을 꽤 했었는데 그래도 전 스타일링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지금 제일 전투용으로 착용하고 있고, 아무래도 빈티지 제품이다 보니까 겹치는 일이 없어요. 저는 예전부터 빈티지샵 가는 거를 구제를 사는 거잖아요. 대학교 때 저도 동묘 가서 바닥에 막 한 장에 이천 원 하는 걸 이렇게 주섬주섬 해서 만 원씩 사오고 이랬었는데 큰 재미를 못 느꼈어요. 남들이 하니까 나도 경험해보고 싶어서, 그리고 그 당시에는 돈이 많이 없으니까 싼 가격에 많이 가져올 수 있으니까 옷장 채우는 느낌으로 자주 다녔었는데, 요즘에는 빈티지 샵을 진짜 한두 개 제 취향에서 timeless한 디자인을 찾아서 구매하려고 들리는 편이에요. 그렇게 생각하니까 확실히 매달 소비하는 쇼핑 금액대가 거의 삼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기도 하고, 남들은 못 쓰는 거잖아요. 그 자리에서 구매한 나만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리미티드 에디션 같은 느낌으로도 소장을 하다 보니까 더 애정이 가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이 모자 산 게 <laughs> 너무 마음에 든다. 제가 저번에 제 생일 때 사월 말에 제가 생일이 있는데 그때 선물을 받았던 것 중에 아르네야콥센이라는 브랜드의 시계를 받았어요. 선물해주신 분이 유튜브 짱마이웨이 채널을 운영하시는 상훈이 형이 선물을 해주셨고, 저는 상훈이 형 생일 때 하이츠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볼캡을 하나 선물해줬었어요. 그것도 꽤 timeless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, 저한테 더 근사한 선물을 보내줬더라고요. 이 탁상시계의 장점이 알람 기능이 있는 거예요. 근데 보통 휴대폰 알람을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저는 항상 그 알람 소리 듣기가 너무 싫었어요. 군대에 있을 때도 그 기상나팔 소리가 너무 듣기 싫었고, 근데 요거는 그렇게 듣기 싫은 알람 소리가 아니에요.
그래서 좀 아날로그적인 느낌으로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 선물을 받은 시점부터 최대한 그 미라클 모닝을 해보려고 삶의 패턴을 조금씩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언젠간 제가 이 미라클 모닝이 좀 더 익숙해지면 제가 실천하고 있는 이 미라클 모닝을 하는 일주일 그 출퇴근하는 모습을 이렇게 영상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채널 중에 그런 식으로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